안녕하세요, 율이아빠입니다. 독일에 생활한 지 어느덧 벌써 2년이 되었고요. 와이프와 저 둘이서 1년, 유리와 함께 셋이서 1년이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독일에서 들어가는 한 달 생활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아마도 독일로 이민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자녀가 대부분 있으실 거라 생각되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독일로 이민 이주를 고민하실 때 자금적인 문제를 생각 안 하실 수가 없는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건 고정비를 줄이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한번 정리를 하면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도 참고가 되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집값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은 슈투트가르트라는 곳인데요. 독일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집 구하기가 어려울 뿐더러 매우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경우 Miete라고 해서 집값과 Nebenkosten이라고 해서 관리비가 추가로 들어갑니다. 저는 원화로 월 100만원 정도 되는 곳에서 살고 있고요. 집 크기는 한국 기준으로 18평 정도, 독일 기준 60크바 정도 되는 Wohnung입니다. 제가 매달 나가는 이 금액이 여기선 정말 저렴한 금액인데요. 물론 지역에 따라 편차가 있을 수도 있고요. 같은 집 크기여도 금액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고 있습니다. 참고로 개인 주차구역이 따로 없어서 저는 추가적인 돈을 안 내는데요. 보통은 50에서 100유로 정도 추가 비용이 있고요. 많게는 주차만 한 달에 300유로까지 내야 하는 곳도 있더라고요. 사실 아기가 생기면서 집을 이사하려고 하다가 좀 더 아끼고 나중에 이사하려고 하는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금액을 1.5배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학생이나 싱글이신 분들은 Wohnung의 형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략적으로 절반 정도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지역마다 월세는 큰 차이가 있고, 저는 시내 중심부에 살고 있음에도 좋은 집주인을 만나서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지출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적지 않은 금액이고요. 아무튼 이 집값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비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전기 가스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관리비에는 저 같은 경우 수도세만 포함되어 있고 난방비는 포함이 안 돼 있어서 따로 등록을 해서 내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독일이 한국에 비해서 엄청 비쌉니다. 전기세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 대략 5배 정도, 가스비가 3, 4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금액이 전기세 플러스 난방비에서 한 달에 104유로니까 14만원 정도 내고 있어요. 이 금액도 EnBW라는 회사에 등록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독일에는 회사들이 무척 많아서 조금 싼 곳을 선택하셔서 비용을 절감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저는 이전 세입자분께서 사용하시기도 했고 독일 내에서 일반적이기도 해서 저는 그냥 사용하고 있어요. 참고로 1년치를 정산 후 더 쓰면 Nachzahlung이라고 해서 추가 금액을, 그리고 덜 쓰면 다시 돈을 돌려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통신비입니다. 인터넷, 핸드폰 정도가 될 텐데요. 여기에 저는 추가로 방송 수신료까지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O2, 보다폰 등의 회사가 있는데 저는 조금 저렴한 우니티 미디어라는 회사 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설치가 빨리 되기도 하고요. 가격이 저렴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2년 약정 기준으로 한 달에 25유로 내고 있습니다. 핸드폰 같은 경우는 이전에 쓰던 게 부셔져서 새로 독일에서 사서 쓰고 있는데 갤럭시 S8로 해서 데이터, 전화 포함 한 달에 20유로 내고 있어요. 와이프는 알디톡이라고 해서 prepaid 쓰고 있는데 대략 10유로 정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통신비는 확실히 상대적으로 한국보다는 많이 저렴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독일에는 방송 수신료라는 게 있는데 집에 TV가 있든 없든 무조건 내야 하는 금액이고요. 이 금액이 17.5유로입니다. 사실 TV가 없는 집은 억울할 수도 있죠. 저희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그래도 무조건 <laughs> 내셔야 하는 금액이고요. Anmeldung이라고 집을 등록하면 자동으로 우편으로 돈 내라고 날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합하니까 대략 72.5유로, 약 10만원 정도 나가네요. 네 번째는 대중교통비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슈투트가르트 지역은 1존, 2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얼마 전에 슈투트 시내는 전부 1존으로도 다닐 수 있게 바뀌어서 조금 싸졌고요. 1존 기준으로 한 달에 51.5유로입니다. 이거는 9시 이후부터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9시 이전부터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조금 더 비싼데 한 65유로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를 사게 되면서 저는 월권은 사용 안 하고 필요할 때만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한 달에 20유로 정도 그래도 들어가더라고요. 참고로 독일이 교통비가 비싸다고 하시는데 여행, 출장 등 간헐적으로 오시는 분들에게는 비쌀 수 있지만 아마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실 한국보다 독일이 많이 싸죠. 그래서 저희는 한 달에 70유로 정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자동차 유지비입니다. 독일 기름값이 리터당 1.5유로 정도 하는데요. 2,000원 정도 하는 금액입니다. 제가 한 달에 150유로 정도 현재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여행을 조금 다녀서 많이 나온 것 같고요. 그렇지 않으면 평균 100유로 정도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험료가 있는데 저는 한국에서 운전했던 경력을 인정해주는 보험사에 가입을 했는데요. 운전 경력이 5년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많이 할인받지는 못했고 그래도 일정 부분 적용을 받아서 한 달에 83유로 내고 있습니다. 한국과 비교하면 조금 더 비싼데 제가 한국에서 2500cc 차를 몰 때 대략 75만원 정도, 1년에 75만원 정도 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사실 자동차도 할부로 사서 저는 매달 409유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합해보니까 자동차 유지비로 대략 500유로 전후가 들어가고 있네요. 여섯 번째는 보험입니다. 기본적으로 건강보험은 월급 받을 때 다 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한 푼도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어차피 실제 받는 돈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 외에 책임보험과 집보험 두 개를 가입했는데 알리안츠라는 독일에서 제일 큰 회사에 가입했습니다. 이게 1년에 210유로 정도 되니까 한 달에 18유로 정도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사실 그 외에 가입해야 할 보험들도 많지만 그냥 이 정도로만 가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두 가지는 독일 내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보험이라서 아무래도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다른 보험사에 비해 알리안츠가 비싸서 올해까지만 한 번 더 가입하고 내년부터는 다른 곳으로 갈아탈 예정입니다. 참고로 건강보험 같은 경우 공보험을 가입한다고 하면은 만 30세 넘어갈 경우에 한 달에 196유로인가 대략 200유로 정도 내고 가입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유학생도 마찬가지예요. 사보험이 좀 더 저렴하다곤 하지만 여러 가지를 고려해 보면은 공보험이 낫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마트 비용 및 외식입니다. 저희는 집에서 음식을 많이 해먹는 편인데 보통 독일 내 마트에서 200유로 정도 장을 보고요. 한인마트에서 50유로 정도 구매를 합니다. 생필품 같은 경우도 대략 50유로 정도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외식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대충 계산해보면 한 달에 400유로 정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고정비에서 말 그대로 고정비이다 보니 줄일 수가 없어 식비를 줄여야 하는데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여덟 번째, 육아 비용입니다. 육아 비용도 은근히 들어가는데 이유식, 분유, 기저귀, 기타 장난감 등등 하면 한 달에 최소 150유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조금 저렴한 것 같은데 우선 이렇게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이 조금 지났는데 좀 더 크면서 금액이 어떻게 들어갈지는 제가 경험이 없으니 정확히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평균적으로 저 정도 들어갔습니다. 아홉 번째로 기타 잡비입니다. 독일 같은 경우는 은행 계좌 유지비를 내야 하거든요. 안 내는 은행도 있는데 저는 내고 있습니다. 한 달에 2.5유로 정도이고요. 와이프랑 함께 하니까 5유로. 그리고 ADAC라고 해서 자동차 사고 발생 시 긴급 출동 서비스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것도 1년에 84유로니까 한 달에 7유로 정도. 넷플릭스도 가입해서 보고 있는데 최근 금액이 이게 좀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16유로씩 나가고 있고요. 저는 제 문화생활을 위해서 SWR 오케스트라는 곳에 1년간 가입해서 10번의 공연을 보고 있는데요. 이 금액도 1년에 250유로 정도니 한 달에 20유로 정도 들어가고 있어요. 분데스리가도 연회원으로 가입하고는 싶은데 아기가 클 때까지 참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금액들이 총 53유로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 합해서 환율은 1,300원 정도로 러프하게 계산을 해보니까 집이 100만원, 가스 전기비가 14만원, 통신비가 10만원, 대중교통비가 9만원, 자동차 유지비가 65만원, 보험비가 2만원, 식비가 50만원, 육아가 20만원, 기타 잡비 7만원, 다 해서 총 280만원 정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에는 여행이라든지 갑작스럽게 지출할 돈이라든지 옷 사고 하는 쇼핑 비용이라든지 미용이라든지 등등이 빠져 있습니다. 물론 집 렌트비, 자동차 할부 등에 따라서 개인의 고정비는 달라질 수 있지만 제 생각에는 독일에서 저희 가정은 나름대로 아껴 쓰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개인의 가치관이라든지 생활, 소비 패턴 등에 따라서 다르게 느끼시겠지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한국이랑 비교해보면 비슷하거나 좀 더 지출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 보니 직접적으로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좀 더 들어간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3인 가정이 대략적으로 이 정도 지출하고 있구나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들어갈 수 있는 금액이라면 교육비 정도가 있는데 아직은 저희에게 해당되지 않아서 제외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영상 찍으면서 계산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가네요. 그런데 앞으로는 이제 더 들어갈 것 같아서 조금 걱정인데요. 돈을 많이 벌어야겠습니다. 참고로 유학생분들은 이렇게 많이 지출되지는 않으실 거예요. 아마 대부분 학생분들이 외계에서 생활하시고 차량도 많이 가지고 다니시지 않을 것이고 대중교통비도 좀 더 저렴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이고 육아도 안 하시고 하실 테니까요. 저도 제 동생이 독일에서 유학생활 하고 있어서 가깝게 보고 느끼는 건데 학생들이 생활하면서 지내기에는 생각보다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사항 댓글이나 메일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Tschüss.